조직스토킹, 가해자들은 법의 망을 피할 수 있을까? 당신의 가족이 위험하다. 조직스토킹의 실체 법의 선을 넘는 가해자들. 조직스토킹이란 무엇인가요? 간단히 말해 특정 개인을 목표로 삼아 다수의 사람들이 협력하여 괴롭히는 행위를 의미합니다. 이러한 범죄는 단순한 괴롭힘을 넘어 피해자의 삶을 파괴하고 법의 망을 교묘히 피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오늘날 이 문제는 더욱 심각해지고 있으며 피해자의 가족과 친구들도 예외가 아닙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과연 조직스토킹 가해자들은 어떤 법적 처벌을 받을 수 있을까요? 조직 스토킹의 정의와 그 위험성. 조직 스토킹은 피해자를 특정한 목표로 삼아 여러 형태의 괴롭힘을 가하는 행위를 말합니다. 이 사건은 피해자를 향한 불쾌한 말, 즉 죽어라는 소리나 상스러운 욕이 거리에서 속삭여지거나 크게 외쳐지는 형태로 나타납니다. 이러한 상황은 주변 사람들이 다수 존재하는 공공장소에서도 발생할 수 있으며 심지어 해외에서도 피해자들은 같은 경험을 합니다. 예를 들어 어떤 피해자는 동네의 사람들이 협력하여 괴롭힘을 당하는 경험을 하였고 이들은 아이부터 성인까지 다양합니다. 심지어 인천공항과 같은 대규모 사람들이 모인 장소에서도 같은 일이 일어나는 것을 목격한 사례가 있습니다. 이러한 적극적인 괴롭힘은 일상생활에 큰 영향을 미치며 사회 전반에 퍼져 있습니다. 신체적 및 심리적 피해. 조직스토킹 피해자는 신체적뿐만 아니라 심리적으로도 호리픽한 영향을 받습니다. 불안감과 스트레스를 유발하고 우울증 및 사회불안장애와 같은 심각한 정신적 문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지속적인 괴롭힘으로 인해 피해자는 인간관계를 단절하고 일상생활을 영위할 수 없는 상황에 처하게 됩니다. 또한 아랫집이나 윗집에서 특수장비를 사용해 생활소음에 불쾌한 말을 섞어 보내는 사례도 있습니다. 이는 피해자를 더욱 고립시키고 심리적 고통을 가중시키는 수단으로 작용합니다. 법의 제재와 그 한계. 조직스토킹 가해자들은 법적 처벌을 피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